노인과 바다는 어니스트 헤밍웨이가 천구백오십이 년에 발표하여 천구백오십삼 년 퓰리처상을 수상한 중편 소설입니다.
쿠바의 어느 작은 어촌에 산티아고라는 늙은 어부가 살고 있었다. 그는 숙련된 어부였지만 팔십사 일째 한 마리의 물고기도 잡지 못한 채 마을 사람들로부터 불운한 사람이라 불렸다. 하지만 제자 마놀린만은 여전히 그를 존경하고 있었다. 팔십오 일째 되는 날 산티아고는 담담히 홀로 바다로 나갔다. 그리고 운명처럼 마주친 거대한 청새치. 노인은 며칠 밤낮을 싸우며 온 힘을 다해 마침내 청새치를 잡아냅니다. 하지만 돌아오는 길 피냄새를 맡은 상어떼가 몰려듭니다. 노인은 노와 창으로 상어와 싸우지만 결국 배에 남은 건 청새치의 앙상한 뼈뿐이었습니다. 지쳐 집에 돌아온 산티아고는 그대로 깊은 잠에 빠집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가 가져온 청새치의 거대한 뼈를 보고 그가 거대한 청새치를 잡기 위해 홀로 싸웠을 위대한 투쟁이 있었음을 느끼게 됩니다. 노인과 바다는 패배 속에서도 꺾이지 않는 인간의 존엄과 의지를 그린 작품입니다.